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지금 진짜 너무 피곤해. 오늘 너무 바쁜 하루 보내고 지금 귀가를 했는데요. 아무리 피곤해도 일단 얼굴부터 좀 씻고 싶거든요. 메이크업이 조금 진하다 보니까 이거를 립앤아이 리무버로 첫 번째로 좀 지워주는 편이거든요. 한번 좀 진한 것만 지워내 볼게요. 굿바이 속눈썹. 이 나머지 남아있는 색조 같은 거를 한 방에 없애주는 꿀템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타라! 이 제품입니다. 아크웰의 pH 밸런싱 버블 프리 클렌징 젤인데요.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에는 오일기가 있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고, 또 폼만 사용하기에는 피부에 되게 무리가 가고 너무 건조해요. 그 두 가지의 좋은 점만 좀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 진짜 적합하실 것 같은 아이거든요. 클렌징 오일을 먼저 사용을 하고 나면 메이크업은 다 녹긴 녹는데 약간 잔여감이라고 하죠. 오일감이 남다 보니까 또 귀찮게 2차로 폼을 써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일단 one step으로 이 두 가지 기능을 같이 해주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생각했고요. 이게 그리고 클렌징 젤이라고 하면은 약간 애매한 클렌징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아니에요. 진짜 괜찮아요. 일단은 그래도 좀 이렇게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정도는 녹여내 주시면 나머지 글리터, 틴트, 블러쉬, 파운데이션, 선크림 다 깨끗하게 지워줍니다. 가볍게 그냥 요 앞에 나갔다 오는 메이크업 했다 했을 때에는 그냥 1차로 가볍게만 해줘도 엄청 순하고 마일드하게 잘 지워지고요. 오늘처럼 조금 메이크업 진한 날, 그런 날에는 2차로 나눠서 약간 꼼꼼하게 해주시면 더 완벽하게 클렌징 하실 수가 있어요. 엄청 투명하고 쫀쫀해요. 이렇게 말캉말캉말캉한 느낌이거든요. 약간 뭔가 여러분들 마사지 겔처럼 되게 부담 없이 피부에 유연하게 이렇게 작용을 해서 자극 안 주면서도 풍부한 느낌으로 롤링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노폐물도 더 쉽게 빼주는 효과가 있겠죠? 근데 <laughs> 제가 지금 계속 문지르는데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거품이 안 나요. 보통 우리가 쓰는 제품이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어서 좀 거품이 많이 나는, 강제로 나는 그런 제품이 많은데 이거는 버블 프리 클렌징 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품이 하나도 안 나요. 보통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는요, 왜 CF에서 이렇게 생크림처럼 막 거품 많이 내잖아요. 이것도 마찰하면서 다 압력에 의해서 사라지면서 어쩔 수 없이 약간 마찰을 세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결국은 초래가 되는데, 저처럼 좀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그것마저도 되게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요, 이게 제가 아까 이렇게 많이 짰잖아요. 이렇게 많이 짠 상태로 세안이 끝날 때까지 이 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이 적게 정말 마사지를 스파 받고 팍 이렇게 받는 것처럼 엄청 자극 없이 부드럽게 롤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게다가 제일 중요한 거, 약산성이에요. 그래서 민감하신 분들에게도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아침에 사용해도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약간 폼이랑 달라요. 폼에 미끌거리는 느낌이랑 전혀 다르거든요. 이거 하나로도 그냥 다 녹아요. 완벽하게. 약산성이야. 근데 롤링감도 너무 좋아. 여기서 하나 더 좋은 게 있어요. 하고 나서 저 지금 아무것도 안 발라서 사실 좀 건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도 다른 폼 클렌징이나 젤 형태의 폼 썼을 때보다 훨씬 안 땡겨요. 수분 보호막을 형성을 해줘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이 마무리감이 너무 유연해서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막 후기 찾아보고 서치를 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게 한 번만 사용해도 41.82%로 수분력이 증가했다라는 임상 결과가 발표가 됐다고 하네요. 제품 자체에 좀 스킨케어 성분이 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속건조도 잡아주고 이 약간 좀 피부가 좀 쉽게 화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진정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올리브땡에서 지금 이거 1+1으로 기획 세트를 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좀 순한데 롤링감도 좋고 약산성 찾는다 이러신 분들 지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한번 1+1으로 쟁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깨끗하게 다 얼굴까지 씻었으니까 마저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한 번에 메이크업을 다 지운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다들 아시죠?
아,
항상 피곤하게 <laughs> 집에 들어오니까.
<laughs> 한숨이 대답하고 있었어 지금.
<laughs> 네.
2중, 3중으로 세안하면 귀찮은 거는 둘째치고 좀 피부에 자극도 진짜 많이
그치.
자극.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건 클렌징 오일처럼 마른 얼굴에 문지르면서 사용하는데도 한 번에 싹 지워질 수 있고 세안도 깔끔해서
맞아요.
음, 음,
손이 진짜 많이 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보통은 이 세정력이 좋은 아이들은 자극적이거나 사용 후에 막 건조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거는 세안을 끝내고도 촉촉한 그 기분을 계속 가져갈 수 있다고 해서 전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도 이거 진짜 알게 된 뒤로 좀 꾸준히 계속 쓰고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음,
제가 진짜 이거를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는데 이유가 다 있어요.
오.
진짜 순해요.
헉,
왜냐면 제가 이제 보통 평소에 젤 형식으로 된 폼 클렌징 많이 사용하거든요.
네.
그게 또 이렇게 sulfate 많이 들은 일반 거품 많은 클렌징보단 순해서 젤을 쓰는데 그 젤보다 순한 게 이거예요.
정말로?
네, 진짜로. 그래서 찐으로.
찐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진짜.
찐이죠, 그러면. <laughs> 지금 이거 내가 좋다고 지금 이거 영상까지 찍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살려고 해서 그래요. 제가 살려고.
네. <laughs> 아니, 진짜 좋은 게 이게 일단 거품은 안 나요. 거품 안 나는데 일단 씻어내면 안 건조해요.
음.
안 당겨요. 이거 그래서 남성분들 써도 좋을 것 같긴 해요.
대박인데? 한번 써보고 싶다.
진짜.
남성분들이 이제 보통 많이 하셔도 선크림이나 컨실러 정도 하시니까
음.
그쵸, 그쵸.
그런 것도 다 깨끗하게 씻어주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아, 벌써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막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요즘 계절이 굉장히 기분이 좋은 계절인데 이게 아무래도 좀 봄바람 날릴 때 자기도 자기 헤어 냄새 이렇게 싹 맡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이렇게 헤어의 향기가 좀 좋은 제품을 저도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잦은 탈색하신다, 머리 데미지가 어마어마하다 이러신 분들 머리 손상뿐만 아니라 이제 향기까지 같이 잡을 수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말고 잘 봐주세요. 헤어도 챙기고 그리고 제가 또 향덕이지 않습니까? <laughs> 향기도 챙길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다 노린 저의 최애 헤어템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향기가 지금 총 8가지나 나왔거든요. 선택의 폭이 너무 넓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어떤 이미지를 좀 추구하고 싶은지 본인만의 시그니처 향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그중에서도 제가 좀 좋아하는 향 위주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짠! 바닐라 프로포즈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향이 가장 중요하니까 어떤 향인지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코코넛 베이스가 쫙 깔려 있고요. 어딘가 모르게 달콤한 바닐라와 약간의 플라워 느낌이 같이 섞인 향입니다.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짠! 거의 다 써가요. 저 아무래도 머리가 길다 보니까 되게 금방금방 쓰고 저는 사실 이거 조금만 발라도 되긴 하는데 나눠서 두 겹에 바르거든요. 그래서 벌써 다 이렇게 써가는데 하나를 더 사던지 아니 <laughs> 이거를 다시 가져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브랜드가 굉장히 유명했던 이유가 이 시그니처 향이 바닐라 프로포즈를 제외하고 이 나머지 향들이 유명한 명품 향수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향이 제조가 됐다고 하니까 뭔가 맡았을 때 이질감이 없고 다 누구나 좋아하실 법한 향인 것 같습니다. Non-wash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헤어팩 바르고 막 15분 기다렸다가 물로 씻어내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타월 드라이 한 상태에서 non-wash로 발라주면 끝! 너무 간편하지 않나요? 게다가 이게 향이 연하지 않아요. 이게 시시한 느낌의 그 발향력이 아니라서 진짜 하루 종일, 특히 저처럼 머리 좀 기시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흩날립니다. 약간 밀폐된 공간에 있다, 뭐 차 안에 있다 이러면 진짜 방향제가 필요 없어요, 진짜로. 저 믿고 한번 이거는 한번 이렇게 머리에 발라보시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는 너무나도 이 고충을 달고 사는데 이렇게 머리카락이 길면요, 관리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를 따로 이제 끝에 좀 집중해서 발라주니까 저도 진짜 이렇게 탈색 자주 하는데 한결 좀 부드럽고 관리를 덜 해도 굉장히 예뻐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헤어 케어 과정이 진짜 되게 숏해졌어요. 간편해졌어요. 그냥 머리 샴푸 한번 끝내고 타월 드라이, non-wash 바르고 끝. 그래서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지금 머리 수분감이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써주시면 베스트인데요. 이 정도 길이감이면요, 얼마나 짜주냐면 딱 아몬드 한 알 정도로 짜주시면 돼요. 딱 이 정도만 쓰셔도 충분히 지금 손상받은 쪽은 다 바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데일리 제품으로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향기가 <laughs> 너무 좋아요. 일단 향 자체가 명품 향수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느낌이 확 드는데 이게 향기도 일단 좋지만 성분 자체가 유해한 게 전혀 없대요. 78%나 자연유래 성분이고 보습이나 영양면에서도 충분히 저는 이제 제품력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 데미지 많으신 분들도 더 이상 상할 걱정 없이 영양감 있게 케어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브랜드에서 제일 강하게 느끼는 점은 뭐냐면 그 끈적이거나 오일리한 게 없어요. 되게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수분크림 바른 것처럼 되거든요. 여기 헤어팩 라인 말고도 그냥 이렇게 바르는 에센스도 있는데 그것도 바르고 나면 되게 뽀송뽀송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런 되게 텍스처에 대해서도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 에센스도 향이 진짜 이렇게 다 라인이 있거든요. 근데 크기가 이거보다 더 작아요. 크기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되게 핸디하게 저는 향마다 이렇게 바꿔서 가방에 넣고 다니는 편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바르고 있는 제품이 이거 바닐라 프로포즈거든요. 이게 지금 여기 브랜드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향. 근데 벌써 시그니처 향으로 자리 잡고 있는 향이에요. 자, 이렇게 손끝에만 발라주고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드라이를 제가 이제 완벽하게 끝냈는데요. 보세요. 어때요? 엉킴이 1도 없어. 진짜 미용실에서 클리닉 받고 온 것처럼 되게 찰랑이는 느낌 아니에요? 이런 거 해줘야지 또.
아무래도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이라서 뭔가 제 몸에서 이게 메인 향으로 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바디 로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에센스도 있거든요. 내가 또 가져왔지. 짠. 아, 이것도 되게 보기 흉하게 막 짜서 써버렸지만 이게 바디 로션, 그리고 이게 아까 말했던 이렇게 마른 머리에 쓸 수 있는 헤어 에센스거든요. 이렇게 아예 그냥 풀세트로 똑같은 이 바닐라 프로포즈 향으로 발라주니까 딱 제가 원했던 것처럼 그냥 나 자체가 이 냄새. 제가 오늘 정말 입이 아프게 칭찬을 했던 너무 좋아하는 이 바닐라 프로포즈 이외에도 또 다른 시그니처 향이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진짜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줄라이미 향기 장인 브랜드입니다. 정말 네, 일단 나올 때까지 줄 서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포니 씨, 저는 처음에 향수 뿌린 줄 알았어요.
그쵸?
네.
진짜로.
그래서 무슨 향수 쓰시나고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오.
또 제가 너무 궁금해서 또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데 한 번씩 맡아봐도 돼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럼요. 네네. 네.
오, 냄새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진짜 좋죠?
네.
백화점 가면은 향수 팔잖아요.
네.
냄새 똑같은 냄새예요.
아, 맞아요.
향.
원래 이게 조금 베스트셀러였거든요.
아, 그래요?
저 그래서 제가 방금 딱 맡아보고 지금 맡아본 것 중에 가장 좋았다라는.
그죠?
아, 맞네. 방금 말씀하시는 게 조말땡하고 비슷한 향이다.
얘기해도 돼?
아, 뭐 어때? 우린 뷰티 방송이잖아요.
그래요?
모든 정보를 다 주고받아야지.
그럼 랑땡도 있어요.
아,
궁금하다.
네.
진짜요?
네네네.
다 했어, 다 했어.
선셋 프리지아. 너무 좋은 거.
난 이거. 어반로즈요. 아.
이거 약간 중성적인데, 그죠,
어,
그러네.
그죠. 괜찮죠? 좀 깔끔한 향이거든요?
야, 또 한참 예전에 그 블랙베리 광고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핸드폰.
아,
<laughs> 우와.
블랙베리 운명이다. 저는
멋지다.
와.
블랙베리.
저는 그래도 바닐라 프로포즈 제일 좋아합니다.
오.
네.
아,
<laughs> 제가 듣기로는요, 이 제품이 국내 최초로 조향회사에서 81번의 테스트를 거쳐서 이런 향기를 구현해냈다고 하는데
81번, 와.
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대박이다.
81번.
진짜.
네.
와,
81번이면 시간과 돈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투자가 됐을
그럼요.
진짜, 진짜.
텐데 직장인 분들이라면 또 이게 논워시다 보니까 아침에 탁 머리도 다 못 말리고 허겁지겁 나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음, 음,
맞아,
진짜
우리도 역시
맞아.
나도, 나도.
그쵸.
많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데일리한 헤어팩으로 딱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향들이 좀 다양하니까 내
너무 많죠.
맞아요.
이미지와 좀 취향에 맞는 향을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유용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여기 사실 원래 유명해요. 되게 유명한 제품이라서 저도 이거 향 다 시향해봤다고 했잖아요.
아.
그래서 줄라이미 논워시 헤어팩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니까 안 써보셨으면 다들 하나씩 장만하셔서 자기한테 맞는 향 꼭 찾으시길 바랄게요.